안녕하세요. yoloria입니다. 만원의 소소한 행복, 만원으로 반찬 만들기. 여덟 번째는 바로 GS 슈퍼마켓으로 다녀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GS 슈퍼마켓을 요청해 주셨어요. 만원을 들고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좀 더 다양하게 골고루 어떤 반찬을 만들 수 있을까요? 장을 봐오고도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왠지 먹을 게 없는 것 같아서 부추 빼고 햄을 하나 사왔습니다. 두부 990원, 보리새우 4,980원, 햄 1,980원, 꽈리고추 1,000원, 그리고 브로콜리 1,280원. 호박이 엄청 쌌어요. 500원. 그래서 총 10,730원이 들었습니다. 이번 주 만들 반찬은 꽈리고추 새우조림, 새우젓 호박볶음, 브로콜리 두부 샐러드, 햄 야채 볶음입니다. 우선 재료 손질을 먼저 할게요. 꽈리고추는 꼭지를 따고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얼마나 싼지 자꾸 더 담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조마조마했는데 이렇게 한 봉지 담아도 1,000원이었습니다. 브로콜리도 잘라줍니다. 송이가 큰 브로콜리는 반으로 잘라주세요. 찬물에 담궜다가 깨끗이 씻어줍니다. 햄 볶음용 양파는 깍둑 썰기를 해주세요. 영상에 빠진 호박볶음 양파는 길쭉하게 썰어줍니다. 프랑크 소세지면 더 좋은데 아쉽지만 사각햄을 깍둑 썰기 해줍니다. 만원으로 장보기 2탄에서 고민했던 호박볶음. 걱정했던 것과 달리 새우젓이 의외로 자취생들에게 족발 먹고 남은 새우젓이 많다는 제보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걱정 없이 만들어 봅니다. 주키니 호박 또는 애호박을 반달썰기 해주세요. 꽈리고추가 커서 반으로 잘라줍니다.
작은 꽈리고추는 자르지 않으셔도 돼요. 기름 넣지 않고 달궈 놓은 후라이팬에 보리새우 2컵을 볶아줍니다. 어른들은 덮어준다는 말을 하세요. 1, 2분 정도 볶은 후 체에 담아 털어주세요. 식용유를 두르고 마늘 반 스푼을 볶아줍니다. 씻어서 손질한 꽈리고추를 넣고 볶아주면 되는데요. 꽈리고추는 볶아주면서 더 파릇파릇해집니다. 진간장 한 스푼을 넣고 볶아주세요. 꽈리고추에 간을 먼저 맞춰주는 겁니다. 볶아놓은 보리새우를 넣어주세요. 진간장 4스푼을 넣고 볶아줍니다. 골고루 간이 스며들도록 볶아주세요. 이렇게 두 개로 볶아주면 더 잘 볶입니다. 꽈리고추를 빼고 새우만 볶으셔도 괜찮아요. 불을 줄이고 올리고당 3스푼을 넣고 섞어줍니다. 이제 불을 끄고 깨 1스푼을 넣어주면 끝! 식용유 다진 마늘 반 스푼, 길게 썰은 양파 1개를 볶아주세요. 썰어놓은 호박도 넣어줍니다. 조미료 1스푼, 새우젓 1스푼, 골고루 볶아주세요. 호박이 익으면서 물기가 생기는데요. 요 물기도 맛있습니다.
이제 고춧가루 한 스푼을 넣어 볶아줍니다. 매콤하고 시원하고 짭짤한 새우젓 호박볶음. 들기름 또는 참기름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 깨 한 스푼 넣고 마무리. 어릴 적 할머니가 해주시던 반찬인데요. 가끔 생각이 납니다. 밥이랑 비벼 먹어도 맛있는 반찬. 차가운 대로 먹어도 맛있습니다. 친정엄마에게 전수받은 브로콜리 두부 샐러드 알려드릴게요. 우선 소금 한 스푼을 넣고 브로콜리를 먼저 데쳐줍니다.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건강식이자 다이어트 할 때 식사 대용으로도 훌륭합니다. 브로콜리 샐러드에 파프리카를 넣어주면 더 예쁘고 더 포만감 높은 샐러드가 됩니다. 30초에서 1분 정도 데쳐 찬물에 헹궈 물기를 빼주세요. 두부도 데쳐서 사용합니다. 소금 한 스푼 넣어 끓인 물에 두부를 데쳐주면 더 고소하고 씹는 맛이 좋아진대요. 정말 그렇더라고요. 친정엄마가 알려주시기로는 두부를 2분 정도 데쳐주라고 하셨습니다. 물기 뺀 두부를 으깨줄 차례인데요. 장갑을 끼고 이렇게 으깨줍니다. 소금 반 스푼을 넣고 다시 두부를 으깨주세요. 들기름 한 스푼, 다진 마늘 조금, 데쳐서 물기 뺀 브로콜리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 들기름을 넣어주셔야 돼요.
볶은 깨를 넣어 더 고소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번 주 반찬에는 모든 반찬에 깨가 들어갑니다. 소금 반 스푼을 더 넣어 간을 맞추어 주었는데요. 소금 간은 각자 입맛에 맞게 조절해 주세요. 하루 이틀 정도 먹을 수 있지만 든든한 반찬입니다. 자취생 반찬 만들기 gs슈퍼마켓 편은 마음이 좀 허전했습니다. 그런데 이 햄을 사오면서 햄야채 볶음이 들어가는구나 하고 마음이 편해졌어요. 마늘 반 스푼, 양파 한 개를 넣고 볶아줍니다. 깍둑썰기한 햄을 넣고 볶아주면 되는데요. 이제 새콤달콤하게 설탕 한 스푼, 그리고 케찹 두세 스푼을 넣어주세요. 파프리카를 넣어주면 더 맛있고 더 예쁜 소세지 야채 볶음이 됩니다. 데쳐놓은 브로콜리를 넣어주세요. 마지막에 넣어주셔야 색깔이 살아있습니다. 굴소스 한 스푼, 마법의 소스죠. 굴소스가 없다면 설탕과 케찹 그리고 조미료를 조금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추장을 넣기도 해요. 그런데 오늘은 고추장 빼고 이제 마지막으로 올리고당 한 스푼을 넣어 윤기를 더해줍니다. 고소한 맛을 더해줄 볶은 깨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 욜로리아는 더 고소한 아마씨를 넣어주었습니다. 소세지 야채볶음, 브로콜리 두부 샐러드, 꽈리고추 새우볶음, 그리고 새우젓 호박볶음. gs슈퍼마켓 만원으로 장보기 반찬인데요.
꽈리고추와 보리새우가 남았어요. 한 번 더 만들어 먹을 수 있겠죠? 이제 밥 먹을까요? 여러분, 밥 꼭 챙겨 드세요. 꼭이요. 귀찮다고 다른 거 드시지 말고 밥 드세요. 밥. 그런데 반찬만 만들고 밥을 안 했습니다. 여러분은 꼭 밥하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